와, 선배님 이거 쭈꾸미 안 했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아직 안 됐어.
어우.
자, 그러면 밥을 한번 내가 볶아볼게.
네. 네. 이 쭈꾸미의 하이라이트는 사실 밥 비벼 먹는 거, 볶아 먹는 거 마지막에.
그러니까. 그래, 그래서 아까 밥 딱 했지.
밥은 있지?
이건 양념이 안 된 거야.
맛있어. 넣어야지, 넣어야지.
아, 요거 기대되네.
그거 막국수에 넣으려고 만들었는데 그냥 거기다 넣는 게 나을 것 같아.
다 재활용. 얘도 좀 있다.
자, 이거 들어봐, 국자. 그렇지.
이거야, 이거야.
맛있겠다. 아, 누나 이거 갖고 와서 진짜 천만다행이다. <laughs> 점심을 어떻게 버텨?
이거라도 가져온 게 없어.
<laughs>
나 진짜 뭐 가져와야 될지 몰랐어.
안 가졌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지.
진짜 너무 맛있겠다, 진짜.
이제 꼬득꼬득해지면 진짜.
네, 아유.
이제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제?
아니, 이거 저것만 하면 되는데.
진짜 맛있겠다.
치즈?
치즈만 올리면 되는 거죠, 이제.
왜? 이거도 넣어?
아니, 하려고 그랬는데 이거.
넣으면 되지. 그럼 이거 섞어버릴까, 그냥? 안에서 녹게?
그래요.
그치, 그래도 되겠지.
그럼요. 와, 이거 진짜 맛있겠다.
저게 제일 맛있지.
됐어, 이제. 먹으면 돼.
자, 앉아.
그쵸?
예.
아. 우리가 대충 하는 것 같아도, 아이고, 뭐.
오! 오!
대충 하는. 이제 각자 숟가락으로 이걸로 퍼서 뭐들 드시면 돼. 잠깐만.
와, 근데 예쁘다.
어우, 예뻐, 예뻐.
예쁘다, 예쁘다.
산이 예쁘다.
이거는 진짜 맛있겠다.
자, 이거를 봐봐. 내 김나게 해줄게.
치즈가 확 나와. 오, 치즈도 좀 나와.
아, 예.
와우.
와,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손님부터 드려야지. 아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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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이거 주세요.
그래? 어, 그럼, 아유.
<laughs> 아유,
좀 더 하면 아삭아삭한데 일부러 여기서 탄 게 밑에 있어서.
맛있겠다.
야, 이거 마지막에 치즈 넣은 것도 맛있는 것 같아.
좀 더 볶아야겠다.
그쵸? 에?
꼬독꼬독해. 그지?
아, 그래요?
싱거워? 형, 완전 맛있는데?
그래?
어.
그래?
맛있지?
그래?
아, 맛있다.
응.
형,
꼬들꼬들한 것도 있는데요? 씹히는데요?
아, 밑에 탄 거랑 뒤집어서.
네.
완전 맛있는데?
완전 맛있어.
그래?
어.
들깨가루를 넣어서 좀 고소하고.
진짜 다 넣었어.
<clears throat> 아까 시완이가 만든 양념이 또 들어가서.
이게 다 들어갔어.
그러니까 깨랑 그 아까 넣긴 그거 한 거를 여기 넣은 거야.
아, 그거요? 아.
근데
고소하네요, 진짜.
응.
뒷맛이 고소하긴 하다, 확실히.
네.
그리고 이렇게 냅두면 또
이건 진짜 맛있어.
누룽지 이거 밑에 거 맛있다. 야, 요거지? 요 밑에 거.
그게 제일 맛있지.
요거.
와, 진짜 누나 이거 있어서 정말.
아.
확실히 쭈꾸미가 맛있는 거 가져왔네. 양념이나 이런 게.
어우.
아, 형 완전 맛있는데?
아우.
야, 여기 원래 단무지도 이렇게 넣는 거야?
그러니까 나도 처음. 그러니까 단무지가 들어가니까 또 달아.
알아.
이게 애들 먹기에 그래, 그렇지 딱.
애들이 좋아하는 맛이야. 응. 그래서 항상 치즈 딱 올리고.
내가 해요, 내가.
응.
내가.
<laughs> 몰라.
이거는 진짜 맛있다.
네.
맛있다. 맛있다.